안녕하세요, 김누킴입니다. 한번 공부 잘하는 놈으로 유명해지면 그 인식은 상당히 오래가기 마련입니다. 오늘 하이브리드 잘 만들기로 소문난 일본 중고차 top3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시죠. 네, 첫 번째 차량입니다. 우리가 도요타 하면 먼저 프리우스나 라브4를 떠올리겠지만 솔직히 진짜 숨은 명차는 바로 세단인 캠리입니다. 현재 중고차 시장 매물로 따졌을 때 라브4나 프리우스보다 매물수도 더 많은 녀석이기 때문에 판매량도 은근히 많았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리고 판매량이 많은 차는 좋은 차라는 것을 방증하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캠리 2.5 하이브리드 개쩌는 장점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점 첫 번째, 캠리는 실연비로 20초 중반대를 찍으면서 다닐 수 있는 미친 중형급 세단이라는 점입니다. 공인 복합 연비는 18.5 수준이지만 실주행 시에 그냥 막 타도 20 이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2.5L 다이나믹 포스 엔진의 출력 또한 178마력에 120마력짜리 강력한 모터 출력까지 더해지거든요. 국산차 하이브리드는 고작 해봐야 50마력짜리 수준인데 확실히 여러모로 이 캠리가 비싼 이유가 바로 여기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 캠리의 장점으로는 일본차, 특히 도요타는 못생겼다고 소문이 났지만 캠리만큼은 어쩌면 조금은 이 86이 떠오를 만큼 나름 스포티한 외관을 가지고 있다는 게 중요하죠. 깎아지듯 떨어지는 루프라인이 확실히 나쁘지만은 않은 모습입니다. 신형 캠리로 와서는 확실히 더욱 현대적이고 예뻐진 모습이 있지만 전세대 캠리도 도요타 치고는 확실히 상타를 친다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라는 겁니다. 그리고 캠리 하이브리드를 타는 실차주분들이 항상 언급하는 멘트가 있죠. 어머, 이 차 7년에 10만도 넘게 타는데 엔진오일만 갈고 탔잖아요 라고 하는 말입니다. 네, 뭐 고장이 안 난다는 소리겠죠. 솔직히 이 말이 진짜 신빙성이 있는지 정확한 데이터가 있는 것은 아니지만 그만큼 장고장으로 속을 썩이는 악랄한 고장들이 덜하기 때문에 차주들도 만족하고 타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마지막 장점으로 도요타의 TNGA 플랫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캠리는 바로 이 모델부터 들어가게 되죠. 이 플랫폼부터 지옥의 원가 절감이라는 말이 많긴 하지만 그래도 전 세대들보다 편안한 승차감과 또 코너링 때 나름 탄탄하게 잡아주는 주행감 두 마리를 다 잡았다는 부분에서 성능이 향상된 것에 대해서는 부정할 사람이 없을 겁니다. 하지만 공부만 잘하다 보면 사회성이 떨어지기 마련이죠. 도요타 캠리 정신나간 단점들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캠리의 단점은 풍절음과 노면 소음에 있습니다. 아니, 우주명차 정숙성 도요타 하이브리드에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라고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지만 캠리가 국산 소나타 그랜저에 비해서 조금 비싼 감이 드는 느낌이지 그렇다고 절대 이 차가 고급차는 아니거든요. 캠리를 타면 너무 조용할 것 같고 너무 부드러울 것 같고 보들보들할 것 같다라는 건 조금 과장된 믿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일본차의 믿음은 도요타 선이 아니고 렉서스 선까지 올라가야 느낄 수 있는 포인트입니다. 캠리도 자주 언급되는 소음 문제로 노면 소음 유입이 1등이고 풍절음과 앳킨슨 엔진음이 다음으로 언급되는 수준입니다. 두 번째 단점, 실내 인테리어를 봤을 때 나름 아우디 핏한 느낌을 받을 수가 있지만 우리를 실망시키지 않는 다 늙은 피부를 보는 듯한 우드 트림은 또 여전합니다. 이게 실제 우드도 아니고 플라스틱이라고 하는데 그냥 플라스틱 민무늬로 썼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또한 이 차는 4천만원 넘어가는 신차값을 가졌지만 2열 열선이 없고 햇빛 가리개도 없습니다. 운전석에는 통풍 시트조차 없이 들어왔습니다. 해당 모델 캠리는 무려 2024년식까지 한국에 팔렸다는 걸 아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바로 작년이죠. 2024년식을 보더라도 뭐 전동 트렁크가 없고 열선 스티어링 휠 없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없고 around view 당연히 없습니다. 또 가장 치사하다고 느낀 부분이 있는데 전동 시트도 운전석만 들어간다는 겁니다. 처음에 제가 이거를 가장 낮은 트림을 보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습니다. XLE trim도 마찬가지로 이 모든 게 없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XLE trim이 나와서 하는 말인데 여기 달린 썬루프가 또 문제 중에 하나거든요. 핸들을 돌린 상태에서 썬루프가 마치 찌그러지는 듯한 소리가 나는 고질병이 있습니다. 다행인 부분은 무상 교체를 해주는 부분이라고 알고는 있는데, 그런데 그것도 큰 소음을 입증할 수 없다면은 유상 교체를 해야 되고 잡소리 같은 거는 뭐 덤으로 주는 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하나 더 추가한다면 후방 카메라도 조금 화질이 심각한 수준입니다. 그러니까 뭘 보라는 건지 알 수 없는 조금 구린 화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 옛날 차들이 다 그렇지 뭐 라고 하기엔 말씀드렸다시피 이 차는 2024년식까지 판매된 차량이라는 거죠. 2021년식부터 내비게이션이 돌출형으로 위로 올라가게 되는데 이게 화질이 더 좋아진 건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사진상으로 비교하기에는 뭐 거기서 거기 같긴 한데, 마지막으로 캠리 이 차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장점일 수 있겠으나 중고로 보는 사람들에게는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중고 가격이죠. 엔카 시세로 살펴본다면 현재 거진 7년이 지난 차량인데도 불구하고 고작 40% 수준의 감가밖에 안 된다는 겁니다. 보통 2,500에서 비싸면 뭐 3천만 원 수준까지 하는데, 아, 이럴 바에 그냥 신차 사고 말지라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들 수밖에 없는 수준입니다. 그렇지만 여기서 또 중요한 것, 이 가격은 분명 수요가 있기 때문에 설정된 값이라는 겁니다. 전혀 안 팔리는데 이 가격으로 올려서 주차비를 내고 있을 딜러들은 없겠죠. 네, 다음으로 계속해서 중고차 개꿀 정보 궁금하시다면 영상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한 번만 눌러주시면 안 돼요. 다음 차량입니다. 캠리가 나왔는데 이 녀석을 빠뜨릴 수는 없을 겁니다. 캠리만큼 역사도 기술도 팬층도 두껍고 비슷하지만 전혀 다른 하이브리드 시스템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혼다의 어코드 하이브리드입니다. 먼저 혼다 하면 기술의 혼다이지 않습니까? 요즘엔 조금 죽쓰고 있지만 어쨌든 당시 혼다 하이브리드는 압도적 기술력으로 모터 2개 출력은 무려 184마력이었습니다. 이는 현대차의 1.6 터보 가솔린 엔진만한 수치입니다. 총 시스템 출력으로는 215마력으로 200마력이 넘는 하이브리드 중형 세단이라는 거죠. 혼다와 도요타 시스템의 가장 큰 차이가 하나 있는데 바로 클러치가 있고 없고입니다. 혼다는 클러치가 한 개 있어서 엔진과 바퀴를 완전히 분리시켜버릴 수 있습니다. 도요타는 엔진과 모터의 비율을 조금씩 이렇게 달리하는 방식이고, 그렇기 때문에 완전히 하나의 동력을 끄는 방식이 아니죠. 반면에 혼다 하이브리드는 클러치가 있어가지고 세 가지 방식으로 구동 방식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일반적인 하이브리드 모드, 모터와 엔진 둘 다 사용하는 거죠. 두 번째로 완전 EV 모드로 엔진이 돌지 않으면서 시속 70km까지 모터로만 발진시킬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이게 중요한데 엔진과 바퀴를 직접 연결해서 엔진만으로 구동할 수도 있습니다. 이건 모터의 효율이 떨어지는 고속 항속 주행에서 엔진만으로 극도의 효율을 추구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게 바로 도요타와의 한 끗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결국 복합 연비도 18.9로 캠리보다 높기도 하죠. 다음으로 혼다 어코드의 최고 장점으로 뽑히는 부분은 바로 한국 사람들이 극찬하는 부드러운 승차감에 있습니다. 변속 충격이야 당연히 전무하다시피 하고 부드러운 가속에 승차감도 부드럽기로 유명하죠. 아니 그거 좀 노잼차라는 말 아니에요? 뭐 누구에게는 그렇게 받아들여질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는 한국 사람들이 가장 선호하는 스타일이기도 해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딱딱하고 스포티한 주행감을 막 엄청나게 선호하는 편은 아닙니다. 유튜브 상에서 댓글을 보면 그런 차쟁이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지만 막상 판매량은 그만큼 좀 안 따라주니까요. 어쨌든 어코드를 가지고 코너링 잡아 돌리고 풀악셀 때려 밟는 게 아니라면 주행할 때 아쉬움은 전혀 없을 겁니다. 다음으로 어코드는 캠리와 비슷한 시기에 나왔지만 한국에 HUD를 달고 왔다는 데서 박수를 안 쳐줄 수가 없습니다. 회생제동 조절을 위한 4단 조절 paddle shift도 있고 혼다 센싱이라는 안전 옵션으로 유명하기도 합니다. Adaptive cruise와 차선 이탈 방지, 전방 충돌 경고, 긴급 제동 등이 주요 포인트입니다. 이게 옵션이 풍부한 국산차에도 뭐 다 있는 거라 엄청 특별할 것까지는 아니지만 어쨌든 조금 더 정교하다고 하니까요. 하지만 공부만 잘하다 보면 사회성이 떨어지기 마련입니다. 혼다 어코드 정신 나간 단점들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코드 첫 번째 단점입니다. 간단하게 상판떼기 한번 짚고 넘어가자면 전면부는 확실히 나름 괜찮습니다. 크롬 윙 그릴이라고 한국 감성까지는 아니지만 약간 건담 같기도 하고 나름 느낌이 있어 보이죠. 하지만 전면에 비해 후면은 약간 아쉬운 수준 같습니다. 이 약간 좀 빨래집게 두 개를 집어둔 듯한 느낌이, 이 손가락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빨래집게 두 개를 집어둔 듯한 느낌이 들죠. 그리고 실내로 들어간다면 인테리어야 또 좀 너무 전형적이라서 단점이라 하기 좀 그렇고요. 하지만 요점은 바로 센터 fascia 말발굽이 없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이 차는 버튼식 기어 시프터를 탑재한 차량입니다. 한국에서는 이게 또 불편하다는 원성이 참 많은 시프터 방식이죠. 물론 화제의 팰리세이드 버튼식보다는 조금 더 구분이 되어 있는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안 보고 누르기에는 숙련도가 좀 있어 보인다는 거죠. 다음으로 어코드는 분명 좋은 차이지만 한국에서 많이 안 팔린 이유도 있습니다. 이놈도 마찬가지로 신차값은 개비싼데 옵션이 상당히 짠 묵은지 수준이라는 게 문제입니다. 4,500만원 하는 차가 통풍 시트나 스티어링 열선조차 없이 들여왔다는 거죠. 심지어 이 옵션들은 미국에 파는 차에는 달려 있었는데 한국에만 쏙 빼고 들여온 겁니다. 아니 이게 뺄 게 따로 있지, 이런 기본 편의사양을 대체 왜 빼는 걸까요? 제가 또 이거 예전에 C클래스 핸들 열선 없는 거 탔었는데 이거 생각보다 기분이 나쁩니다. 실생활에서 불편한 것도 있지만 뭔가 E클래스를 안 사서 차별하는 건가 싶은 그런 마음도 든다는 거죠. 어쨌든 다음으로 어코드는 심지어 애플 카플레이만 되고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하지 않습니다. 2021년 페리가 약간 들어갔는데 이때가 되어서야 통풍, 핸들 열선, 안드로이드 오토를 넣어줬습니다. 그러니까 2021년식으로 가야 현세에 조금 맞는 옵션 사양이 된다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또 그런 건 중고차 시장에서 귀신같이 시세에 반영되기 때문에 좀 많이 비쌉니다. 보통 2021년식의 키로수 조금 괜찮으면 3,000 정도? 어허, 이거 좀 선 넘는 것 같은데, 이런 옵션들 다 포기하고 2019년으로 갔다 해도 11만 키로가 넘어야 뭐 그제서야 한 2천만 원 수준? 그런 것 같습니다. 아, 조금 비싸네요. 다음 차 보겠습니다. 마지막 차량입니다. 일본차 불매운동이 일었던 시기에도 다른 애들은 전부 판매량 날아가고 심지어 회생불가 짐 싸고 철수했던 닛산도 있었는데 유독 이 브랜드만큼은, 이 차만큼은 나름 견고한 판매량을 꾸준히 유지했었습니다. 바로 렉서스 ES300 하이브리드 모델입니다. 오늘은 그런데 가격대를 한 2000대로 맞추고 있기 때문에 2018년까지 팔렸던 6세대 ES 모델을 살펴보겠습니다. 아, 6세대 ES라 이제 곧 8세대 신차가 출시될 예정인데 너무 옛날 같죠? 실제로도 한국에 2012년에 나온 차이기 때문에 지금으로 한 13년은 지난 올드 카라고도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너무 그렇게까지 가지 말고 2015년 페리 때 위아래 나눠진 그릴도 합쳐지고 나름 괜찮은 상판떼기로 변했거든요. 이 정도 연식부터는 그래도 저는 좀 괜찮은 상태라고 생각합니다. 중고로 사기에. 그리고 이 차를 무시할 수 없는 게 바로 이 모델부터 렉서스 ES의 진면목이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물론 마음 같아서는 이 정도 연식이면 한 1000만 원대여야 하는 게 아닌가 싶지만 그래도 얘는 렉서스니까요. 6세대 ES는 도요타 아키오 회장이 스포티한 럭셔리카를 만들겠답시고 나름 탄탄한 세팅을 넣어둔 차량으로 유명합니다. 그렇다고 얘가 스포츠카가 된 건 아니고 일상 주행에서는 넘사벽의 편안하고 부드러움을 가지고 있다는데 변함은 없습니다. 그 전에 마냥 부드럽기만 세팅해서 스프링이나 섀시 조금 조였다는 소리겠죠. 다음으로 이 차는 이름이 렉서스고 따라오는 말이 고장이 없다입니다. 특히 powertrain에 있어서는 수리비가 많이 나왔다는 말을 찾기조차 어렵습니다. 물론 인터넷상에서는 워낙 찬양하는 글이 많아가지고 전부 진위 파악이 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뭐 그만큼 만족하고 많이들 타시니까 이런 말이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렉서스야말로 ES야말로 전세대이긴 하지만 정숙성에 있어서 어디 가서 나댈 수 있는 나불댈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차량의 소음 저감은 뭐 엔진이나 타이어나 공기 저항이나 다 중요하겠지만 가장 근본적이라고 할 수 있는 흡음재를 얼마나 세리쳐 발라놨냐가 중요한 포인트 중 하나입니다. 그런 부분에서 명불허전 고급차 렉서스는 조금 오래되었을지언정 조용한 주행에 있어서는 절대 떨어지지 않겠죠. 연식으로 인한 잡소리는 조금 나겠지만. 다음으로 렉서스의 시트도 참 칭찬이 과다한 부분이 있습니다. 겉만 뭐 번지르르한 다른 고급차들과는 차원이 다른 편안함을 가지고 있다는 평이 많아요. 마지막으로 렉서스의 경쟁 차종은 뭐 E클래스나 5 시리즈가 있겠죠. 하지만 이 중에 유일하게 일반유 세팅된 엔진이라는 점이 정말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E클래스나 5 시리즈에 일반유를 넣고 다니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원칙적으로는 위 차량들은 고급유 세팅된 차량입니다. 한국에서 넣는 일반유로는 권장 옥탄가 수치를 맞출 수가 없죠. 하지만 역시나 렉서스는 일반유로 충분하고 내구성에서도 독일 차들과 비교할 수 없이 좋다는 겁니다. 하지만 공부만 잘하다 보면 사회성이 떨어지기 마련입니다. 렉서스 6세대 ES 하이브리드의 정신나간 단점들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이 차량은 상당히 구식의 플랫폼을 가지고 있습니다. 6세대 ES의 출시 시기를 보듯이 이 차는 조금 오래된 차이지만 플랫폼을 본다면 더더욱 오래된 차라는 걸 느낄 수 있을 겁니다. ES에 적용된 플랫폼은 K 플랫폼이라고 1990년대 캠리를 만들던 플랫폼으로 거진 뭐 한 10년, 20년은 지난 걸 가지고 만들어낸 차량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차 또한 출시한 지 거의 한 15년은 됐으니까 뭐 30년은 지난 거라고 볼 수 있겠죠. 결국 이는 고속주행과 같은 영역에서 어김없이 한계를 드러낼 수밖에 없습니다. 동급 차량들에 비해서 하체나 섀시 완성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이는 고속주행이나 코너링이나 이런 부분에서 매우 아쉬울 수 있죠. 물론 이 차를 구매하시는 분들은 그런 걸 딱히 신경 쓸지는 모르겠지만요. 다음으로 이 차는 올드 카니까 당연히 옵션이 좀 아쉽겠지만 당신이 상상한 그 이상으로 아쉬울지도 모릅니다. 일단 전자 파킹 브레이크 EPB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오토 홀드도 안 되겠죠. 이 차에 사용된 방식은 foot parking brake라고 요즘 차만 타신 분들은 이거 모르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발로 밟아가지고 파킹을 하는 방식으로 손으로 당기는 사이드 브레이크 다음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도 이 차가 2018년식까지 있었는데 오토 홀드조차 없다는 게 조금 서운합니다. 고급차인데 PUD나 뭐 전동 트렁크나 그런 건 뭐 당연히 없습니다. 내비 화면은 네, 보시다시피 화면상 그대로입니다. 실내에 R정구 느낌이 나는 주황불도 이 차가 뭐 올드 car 수준이라는 것을 나타내 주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차는 젊은 분들 말고 나이가 좀 있으신데 은퇴도 하셨는데 조금 편안한 차, 내가 옛날에 동경했던 차, 그런 걸 사고 싶다, 근데 조금 돈은 부족하다라는 분들이 고르시면 딱 좋을 만한 차량 같습니다. 물론 렉서스 하이브리드 이 정도 연식이면 배터리에 문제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 잘 보고 사야 하는 부분들도 있겠지만요. 네, 지금까지 고장 안 나는 수입 하이브리드 중고차 top3를 알아봤습니다. 캠리, 어코드, ES300 모두 공통점이 있다면 미친 연비와 고장 안 나는 내구성, 그리고 중고 가격 방어력 정도겠죠. 오늘 본 세 가지 차량 전부 다 감가가 너무 안 돼서 비싸다는 단점도 확실히 있습니다. 아니 그래도 잔고장 안 나니까 결국 이득 아니에요? 뭐 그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이 가격은 결국 시장이 인정한 가격이란 거예요. 똑똑한 놈의 평판은 이렇게 시간이 지났어도 없어지지가 않는다는 겁니다. 네, 여러분의 현명한 중고차 구매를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누킴이었습니다.